안녕하세요, 여러분. 온 건강TV입니다. 잠깐 이 영상을 끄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에서는 5분마다 한 명씩 뇌졸중으로 쓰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여러분 자신이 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의학 정보가 아닙니다. 생과 사를 가르는 골든타임 3시간의 비밀, 그리고 99%의 사람들이 놓치는 뇌졸중의 전조 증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생명의 수호자가 될 것입니다. 실화 에피소드입니다. 제가 직접 겪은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작년 추석, 저희 동네 김씨 할아버지 얘기입니다. 70세, 평생 건강하게 사셨던 분이죠. 그날 아침 할머니와 함께 차례 준비를 하시다가 젓가락이 손에서 떨어졌습니다.
아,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할아버지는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우리 모두가 그랬을 겁니다. 하지만 30분 후 할머니가 깜짝 놀랐습니다. 할아버지의 얼굴 한쪽이 축 처져 있었거든요. 마치 얼음이 녹아내리는 것처럼.
여보, 괜찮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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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할아버지가 대답하려 했지만 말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이때가 오전 9시 30분이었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괜찮다, 괜찮아. 조금만 쉬면 나아질 거야. 병원은 나중에.
할머니도 망설였습니다.
명절인데 응급실까지 가야 할까? 좀 쉬시면 나아지실 텐데.
그 망설임이 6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오후 3시 30분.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의사 선생님의 첫 마디가 지금도 귓가에 맴돕니다.
왜 이렇게 늦게 오셨습니까? 골든타임을 놓쳤습니다.
여러분, 이 6시간의 망설임이 할아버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지금도 할아버지는 휠체어에 의존하며 말씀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계십니다. 만약 그때 바로 119에 전화했다면, 만약 3시간 안에 병원에 도착했다면, 할아버지는 지금도 건강하게 할머니와 산책을 하고 계셨을 겁니다. 뇌졸중의 무서운 진실. 여러분, 뇌졸중이 왜 이렇게 무서운지 아세요? 1분마다 190만 개의 뇌세포가 죽어갑니다. 1시간이면 1억 1,400만 개의 뇌세포가 사라집니다. 이것은 뇌가 3.6년을 늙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단 1시간 만에 말이죠.
그래서 뇌졸중을 brain attack이라고 부릅니다. 심장마비처럼 뇌에 일어나는 응급 상황인 거죠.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한국인 사망원인 4위가 바로 뇌졸중입니다. 매년 10만 5천 명이 뇌졸중으로 새로 진단받습니다. 그 중 15%는 그 자리에서 생명을 잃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생존한 85%의 환자 중에서도 40%는 중증 후유증으로 고생합니다. 30%는 일상생활이 불가능해집니다. 20%는 재발 위험에 평생 시달립니다. 건강하게 회복되는 사람은 고작 10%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뇌졸중의 잔혹한 현실입니다. 생명을 구하는 FAST 테스트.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세 가지 생명신호만 기억하신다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FAST 테스트라고 합니다. F, face, 얼굴. 웃어보세요. 한쪽 입꼬리가 올라가지 않나요? 얼굴이 비대칭으로 보이나요? 입에서 침이 흘러나오나요? A, arms, 팔. 두 팔을 들어보세요. 한쪽 팔이 떨어지나요? 한쪽 팔에 힘이 빠지나요? 균형을 잡기 어려우신가요? S, speech, 언어. 안녕하세요라고 말해보세요. 발음이 어눌한가요? 말이 꼬이거나 이상한가요? 무슨 말을 하려는지 이해하기 어려운가요? T, time, 시간. 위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망설이지 마세요. 바로 119에 전화하세요. 시간을 재보세요. 정확한 발병 시간이 치료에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뇌졸중에는 숨겨진 전조 증상들이 있어요. 갑작스러운 극심한 두통, 평생 경험해 본 적 없는 어지럼증과 구토, 한쪽 시야가 보이지 않음, 걸음걸이가 비틀거림, 의식을 잃음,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그것도 뇌졸중일 수 있습니다. 아, 감기인가? 체한 건가? 혈압 때문인가? 이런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의심되면 바로 119. 이것이 생명을 구하는 황금 법칙입니다. 희망의 메시지. 그런데 여러분, 절망하지 마세요. 제가 희망적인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골든타임 3시간 안에 치료받으면 90% 이상이 후유증 없이 회복됩니다. 혈전용해술로 막힌 혈관을 뚫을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일상생활로 복귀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박씨 아저씨는 증상 발생 1시간 만에 병원에 도착해서 지금은 완전히 회복되어 등산도 하고 계십니다. 의학기술도 놀랍게 발전했습니다. 기계적 혈전 제거술, 8시간 안에도 치료 가능, 스텐트 시술, 막힌 혈관을 즉시 뚫어줍니다. 재활치료, 손상된 뇌세포 기능을 되살립니다. 뇌졸중은 더 이상 불치병이 아닙니다. 빠른 대처만 있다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병입니다. 여러분의 용기 있는 판단 하나가 소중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평생 예방법. 이제 뇌졸중을 미리 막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위험인자 관리, 고혈압 140에 90 이하로 유지, 당뇨, 당화혈색소 7% 이하, 고지혈증, 콜레스테롤 200 이하, 금연, 뇌졸중, 위험 50% 감소, 생활습관 개선, 매일 30분 빠르게 걷기, 뇌혈관 건강 300% 향상, 저염 식단, 하루 소금 섭취량 6g 이하, 금주, 적정 음주량도 위험합니다. 충분한 수면, 7, 8시간 숙면, 스트레스 관리 명상이나 요가, 취미활동, 사회활동 참여. 이 작은 습관들이 여러분의 뇌를 20년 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당장 해야 할 세 가지. 가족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세요. 부모님, 배우자, 자녀들 모두에게. 휴대폰에 119를 단축번호로 저장하세요. 응급 상황에서는 1초가 귀합니다. FAST 테스트를 외우세요. FAST. 이 네 글자가 생명을 구합니다. 뇌졸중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지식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준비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배운 이 지식으로 언젠가 소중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여러분은 진정한 영웅이 될 것입니다. 온 건강TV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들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생명의 정보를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 감사합니다.